이제 새로운 가민 fēnix 8 시리즈 멀티스포츠 시계를 손에 넣었으니 터치스크린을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터치스크린 인터페이스는 시계를 더욱 직관적으로 만들어주며 기능과 설정에 빠르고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시계 조작을 더 쉽게 할 수 있는 터치스크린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계 화면에서 데이터 필드를 길게 누르면 요약 정보 화면이 열립니다. 요약 정보 확인 후 오른쪽으로 살짝 밀어 시계 화면으로 돌아가세요. 다른 화면에서 오른쪽으로 살짝 밀면 이전 페이지로 돌아갑니다. 시계 화면에서 위로 살짝 밀어서 Glance 목록에 들어갑니다. Glance를 탭하면 더 자세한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어떤 화면에서든 메시지 알림을 확인하려면 화면 상단을 길게 눌렀다가 아래로 내리세요. 시계 화면에서 알림을 확인하려면 화면 상단을 아래로 살짝 쓸어 내리기만 하면 됩니다. 컨트롤 메뉴를 열려면 라이트 키를 길게 누르세요. 여기서 손가락을 원형으로 돌려서 컨트롤을 스크롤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중 하나를 탭하면 열립니다. 화면을 손바닥으로 가리면 시계 화면으로 돌아가고 백라이트가 꺼집니다. 간혹 터치스크린을 비활성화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터치스크린을 비활성화하면 모든 기능, 메뉴, 설정의 버튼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터치스크린을 빠르게 비활성화하려면 스타트, 스탑 버튼과 다운키를 동시에 길게 누르세요. 터치스크린을 다시 활성화하려면 두 버튼을 다시 길게 누르세요. 활동 중에는 터치스크린이 비활성화됩니다. 터치 잠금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아이콘을 누른 상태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면 터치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터치 잠금을 해제하면 8초 동안만 터치가 활성화됩니다. 터치스크린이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오른쪽으로 스와이프하면 활동 설정이 열리고 왼쪽으로 스와이프하면 음악 앱이 열립니다. 이제 지도에서 터치스크린을 활성화할 경우 몇 가지 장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기능을 활성화하려면 지도 화면을 터치해야 합니다. 첫째, 지도에서 간편하게 움직여 주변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을 두 번 탭하면 지도에서 특정 위치를 확대할 수도 있습니다. 화면 왼쪽에 있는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아이콘을 탭하면 확대하거나 축소할 수 있습니다. 지도 중앙을 눌러 좌표 메뉴를 열고 위치를 저장하거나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팝업을 선택하세요. 이제 위치 저장을 선택하세요. 시계에서 사용할 수 있는 내비게이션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가민 스마트워치에서 지도 사용 비디오를 시청하세요. fēnix 8 멀티스포츠 시계의 터치스크린 기능에 대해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시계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려면 다른 비디오를 보거나 support.garmin.com kokr를 방문하십시오.